시청자 빵명.
응?
시작했는데 시청자 빵명.
<laughs> 마음 편하게 해야지. 시청자 여기 한 명 있잖아요. <laughs>
약간 누구였을까?
아까 세이쌤 아니면 과장님?
어떻게 나왔던 것 같은데.
원래 근데 시청을 하세요. 제가 누가 전화 오셨길래 이거 당첨 추첨자 당첨한다고 보시라고 했더니 자기 떨어질까 봐 무서워서 안 보신다고 하시던데. <laughs>
지난번에 한 3명 들어와서 보던데 누구신지 모르니까.
그쵸.
추천 버튼을 눌러주세요.
계속 버튼 눌러달라 하려나?
어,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어, 됐다, 됐다. 몇 분이에요? 몇 분이에요? 59분? 어, 한 분 들어오셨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2025년 하반기 평생교육 프로그램 참여자 추첨 진행을 맡은 금천노인종합복지관 평생교육팀 정다은 사회복지사입니다. 네, 저희는 이번에 6월 9일부터 6월 13일 총 5일간 55개 프로그램의 접수를 진행을 했는데요. 총 605명의 회원님이 접수를 해주셨고 그 결과 21개의 프로그램이 초과 접수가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초과 접수된 프로그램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초과 접수 프로그램은 총 21개로 끈 필라테스 A반, 동양화, 보테니컬 아트, 생활영어, 서금요법 기초, 서예 초급반, 소묘인물화, 스마트폰 중급 A반, 스마트폰 중급 B반, 그리고 스마트폰 초급 A반, 스마트폰 초급 B반, 영어 기초, 오쌤의 쏙쏙 한국사, 추사체 기초반, 컴퓨터 활용 중급, 키오스크 하모니카 중급, 한글서예 1반, 한글서예 2반, 그리고 한문서예 1반, 한문서예 3반, 총 21개의 프로그램이 초과 접수가 되었습니다.
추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래서 이에 따라서 지금 초과 접수 프로그램을 추첨을 진행을 할 건데요. 초과 접수 프로그램 추첨해서 참여자를 선발하는 방법은 저희 모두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선발 규칙은 신규 참여자는 연속 참여자보다 우선하여 선발합니다. 그리고 무작위 추첨을 통해서 선발하는데요. 저희 조금 이따가 공정추첨 프로그램으로 추첨을 진행할 건데 유니피커라는 프로그램으로 추첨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선발 규칙 예시를 안내드리면 정원이 총 20명인 스마트폰 초급반에 30명이 접수를 하셨다. 그러면 신규 참여자 10분이 접수를 하셨고 그리고 연속 참여자 20분이 접수를 하셨다고 하시면 신규 참여자 10분은 우선 참여로 선발이 먼저 되시고요. 그리고 연속 참여자 20명의 순번을 추첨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1번부터 10번까지는 참여자가 선발되시게 되시고요. 1번부터 20번은 대기로 등록이 되시는데요. 대기 순번도 저희가 유니피커 통해서 추첨된 결과 순번으로 진행이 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여자 추첨 결과는 6월 20일 금요일 오전 10시에 문자로 추첨 결과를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래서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재생 버튼을 누르면 바로 추첨 결과가 나올 텐데요. 본인의 이름을 일일이 확인하시긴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추첨 결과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화면 녹화를 종료합니다. 추첨 결과를 저장합니다.
추첨 결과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첨 결과는 따로 파일로 다운받아서 저희가 확인을 진행을 할 거고요. 진행 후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에게 오셔서 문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